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포항공과대학교의 정규열 교수님 연구실에서 석박 통합과정을 밟고 있는 우성화라고 합니다. 저는 오늘 비식용계 바이오매스의 효율적인 활용을 위해서 Vibrio species dhg, 이 novel microbial platform인 Vibrio species DHG를 엔지니어링한 제 연구에 대해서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생물 전환 공정의 원료로는 이런 옥수수나 사탕수수와 같은 crop biomass가 흔하게 사용되어 왔는데요. 이들은 탄수화물 함량이 높다는 장점이 있지만 이 식품 원료이기 때문에 가격이 높은 편이고 공급이 한정적이라서 이를 미생물 전환 공정의 원료로 활용할 시에는 가격 상승이 있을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사람들이 먹지 않는 비식용계 바이오매스를 원료로 활용하고자 하는 연구들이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그 중에 목재계 바이오매스의 경우에는 crop을 얻고 나서 생기는 이런 밀짚이나 옥수수 대화 같은 농업 부산물 바이오매스를 의미를 합니다. 이런 농업 부산물 바이오매스 또는 목재계 바이오매스의 경우에는 값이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역시나 crop biomass와 동일하게 공급량이 한정적이고 또 이 rigid한 structure로 인해서 이제 전처리 공정이 복잡하다는 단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해조류도 바이오매스 원료로 써보고자 하는 연구가 지속이 되고 있는데요. 해조류 바이오매스는 이제 일부 국가, 한중일에서만 식품으로 소비가 되는데, 이 식품으로 소비되더라도 인체에서는 에너지원으로 활용될 수 없기 때문에 비식용계 바이오매스로 분류를 할 수 있습니다. 해조류 바이오매스는 해수에서 자라기 때문에 경작지가 필요하지 않고 담수가 필요하지 않다는 장점이 있을 수 있는데, 이로 인해서 이제 원료 공급의 확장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바이오매스로서 이제 차세대 바이오매스로서 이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목재계 바이오매스에 비해서 전처리가 간단하다는 그런 장점도 있고요. 해조류 바이오매스는 이 해조류 바이오매스가 함유하고 있는 이 색소나 엽록소의 색깔에 따라서 녹조류, 홍조류, 갈조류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질 수 있습니다. 갈조류의 경우에 이제 다른 해조류에 비해서 성장 속도가 매우 빠르다는 장점이 있고요. 한 가지 예로 갈조류의 일종인 이 다시마, kelp는 이제 하루에 60cm 이상 자랄 정도로 굉장히 성장 속도가 높고 1년에 여러 번 수확이 가능해서 육상식물 대비해서 2배에서 8배가량 생산성이 높은 것으로 평가가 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산성이 높은 바이오매스 원료를 활용할 시에 이제 원료의 공급이 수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 갈조류를 타겟으로 해서 연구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갈조류의 예시로는 저희가 식품으로 소비하는 미역, 다시마, 그리고 모자반 등이 있을 수 있는데요. 이런 갈조류의 탄수화물 구성 성분은 alginate, mannitol, glucan, 그리고 glucan에는 laminarine이나 셀룰로즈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비율은 종이나 계절 그리고 서식지에 따라서 천차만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 중에서도 alginate는 가장 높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Glucan이나 mannitol의 경우에는 기존 산업용 균주가 이를 효율적으로 대사할 수 있는 균주가 많이 알려져 있긴 한데 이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는 alginate는 이를 효율적으로 대사할 수 있는 균주가 알려져 있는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연구가 이루어져 왔지만 그 효율성이 높은 균주를 아직 얻는 데는 한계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 산업용 균주인 대장균이나 효모 같은 경우에는 많은 연구가 축적이 되어서 이 균주를 효율적으로 개량할 수 있는 합성생물학적 도구가 많이 개발되어 있는 반면에 alginate를 전혀 대사하지 못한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alginate를 자연적으로 대사할 수 있는 균주 같은 경우에는 alginate를 대사할 수 있지만 이제 간단한 plasmid transformation도 안 될 정도로 굉장히 유전자 조작이 어렵고 합성생물학적 도구가 마련되어 있지 않아서 저희가 원하는 그런 성능의 균주를 제작하기 어렵다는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기존 산업용 균주인 대장균과 효모의 alginate 대사 회로를 도입을 해주어서 alginate를 대사할 수 있도록 한 연구가 있긴 하지만 이 경우에도 이제 성장 속도나 대사 속도나 생산성이 낮아서 실제 산업용 활용을 위해서 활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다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따라서 alginate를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균주의 개량을 위한 합성생물학적 도구가 마련되어 있는 그런 새로운 플랫폼 균주를 찾게 된다면 이 갈조류를 활용한 미생물 전환 공정의 효율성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저희 연구실에서 분리 동정한 이 Vibrio species DHG가 적절한 플랫폼 균주로 활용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Vibrio species DHG는 해조류 슬러지에서 분리 동정된 해양 미생물인데요. Gram negative bacteria고 facultative anaerobic입니다. 그리고 바다에서 자라는 만큼 이제 염에 대한 그런 내성이 높고 characterization을 진행한 결과 대장균과 크게 다르지 않은 그런 배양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적으로 병원성도 없어서 사용하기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고요. 그리고 doubling time이 10분 미만일 정도로 굉장히 빠르게 자라는 균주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주목한 균주의 가장 큰 장점은 갈조류 유래 탄소원을 굉장히 빠르게 대사한다는 점이고, 두 번째는 합성생물학적 도구를 이제 정립이 가능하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리면, 일단 먼저 왼쪽에 있는 그래프의 경우에는 DHG 균주를 여러 가지 탄수화물 minimal bed에서 키웠을 때 specific sugar consumption rate인데요. 이 가로선이 E. coli가 glucose를 대사할 때의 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갈조류 유래의 주요 탄소원인 glucose, alginate, mannitol에 대한 대사 속도가 월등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탄수화물 대사 속도가 높다는 것은 이제 균주 자체의 central metabolism carbon flux가 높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높은 productivity로 이어질 수 있을 것이라 기대를 했습니다. 다음 장점은 균주에 대한 합성생물학적 도구의 정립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저희는 본 연구를 통해서 genetic modification 방법을 정립을 하고 균주에 대한 합성생물학적 도구를 개발한 바가 있습니다. 이런 도구들을 기반으로 해서 metabolic pathway를 redesign하고 효율적인 생산 균주를 구축하는 게 가능할 것으로 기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 최종적인 목표는 이렇게 여러 가지 플랫폼 균주로서 여러 가지 장점을 가진 Vibrio species DHG를 metabolic engineering을 통해서 이제 생산 모듈을 다양화하고 그 효율을 향상시키는 게 최종적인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Vibrio species DHG에 대한 genome scale analysis 및 이제 synthetic biology toolbox의 개발도 이제 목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얻은 연구 결과의 overall scheme은 다음과 같은데요. 저는 먼저 갈조류 탄수화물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alginate를 효율적으로 대사할 수 있는 균주인 Vibrio species DHG를 분리동정했습니다. 그 다음으로 균주에 대한 genome scale analysis를 수행하고 균주에 적합한 합성생물학적 도구를 개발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과 도구를 바탕으로 갈조류로부터 고부가치 화합물인 에탄올, 2,3-butanediol, 그리고 lycopene을 생산한 연구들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내용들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저는 alginate가 유일 탄소원으로 존재하는 minimal medium에서 이 seaweed sludge 시드를 여러 번 계대 배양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 결과 alginate를 대사해서 굉장히 빠르게 자랄 수 있는 균주를 분리할 수 있었고, 해당 균주의 이름을 Vibrio species DHG라고 지었습니다. 균주에 대한 characterization 진행해 본 결과 갈조류 유래 탄소원뿐만 아니라 굉장히 다양한 탄소원을 빠르게 대사하고 자랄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갈조류 유래의 주요 당인 alginate와 mannitol이 CCR 없이 동시에 대사가 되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균주에 대한 whole genome sequencing을 진행을 했는데요. 그 결과 균주에는 두 개의 chromosome과 한 개의 플라스미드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고, 이 sequence로부터 alginate와 mannitol에 대한 대사 pathway를 이렇게 예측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comparative genome analysis 수행을 했는데요. 그 비교 대상으로는 alginate를 대사하지 못하지만 굉장히 빠른 대사 속도를 가지는 것으로 유명한 이 Vibrio natriegens, 그리고 alginate를 자연적으로 대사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진 alginolyticus를 비교 대상으로 삼았습니다. 그 결과 이 DHG 균주는 alginolyticus에 비해서 natrigens와 비슷한 genome sequence를 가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ORF에 대한 ORF sequence들에 대한 분석을 통해서 codon usage를 확인할 수 있었고, RNA-seq을 통해서 트랜스크립톰 데이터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발현량이 높은 ORF의 promoter sequence를 봤을 때 bacterial consensus sequence와 굉장히 비슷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균주의 transformation이 가능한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Electroporation method를 통해서 plasmid transformation이 가능한 걸 확인할 수 있었고, 흔하게 사용하는 ampicillin, kanamycin, chloramphenicol 등의 항생제를 활용해서 selection이 가능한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추가로 이제 여러 가지 플라스미드가 한 cell 내에 유지가 될 수 있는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이 플라스미드를 활용해서 heterologous gene expression이 되는지 확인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sGFP 앞에 흔하게 사용하는 프로모터들을 달아주고 이제 이를 cloning해서 Vibrio species DHG에 transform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이 형광단백질이 정상적으로 발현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더불어서 이제 inducer 유무에 따라서 이렇게 발현 조절도 가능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는 균주 내의 유전자 발현량을 precise하고 predictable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합성 생물학적 도구의 개발에 대한 내용인데요. 일단 먼저 앞서 얻은 트랜스크립톰 데이터와 promoter sequence 간의 관계를 파악해서 computational modeling을 할 수 있었고, 그 결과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된 이런 서열을 바꿨을 때 나타나는 그 발현량 변화를 다음과 같이 정량적으로 예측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 결과 sGFP에 대해서 최대 41배까지 발현량이 차이가 나는 promoter sequence library를 구축을 할 수 있었고요. 두 번째로 translation level에 대해서는 저희 연구실에서 개발된 바 있는 UTR Designer를 활용했습니다. UTR Designer라는 tool은 mRNA의 5' UTR sequence를 기반으로 해서 structure 형성 유무에 따른 그러한 free energy 차이를 계산해주고 이를 통해서 발현량을 예측을 해주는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를 DHG 균주에 적용해봤을 때 굉장히 correlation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이를 통해서 sGFP에 대해서 최대 53배까지 차이가 나는 5' UTR sequence library를 구축을 할 수 있었습니다.
해당 균주는 recombination을 통한 genome editing도 가능했습니다. 이제 흔하게 사용하는 red lambda recombinase 일부를 homologous한 recombinase로 교체를 해주고 recombination을 했을 때 다음과 같이 gene knockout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앞서 동일하게 이제 antibiotic을 통한 selection도 가능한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얻은 정보들과 도구들을 활용을 해서 metabolic engineering을 한 결과인데요. 저희는 에탄올 생산을 위해서 heterologous gene을 합성생물학적 도구들을 활용해서 과발현을 했고 byproduct pathway를 recombination을 통해서 knockout을 했습니다. 그 결과 얻어진 균주를 활용해서 culture를 해봤을 때 24시간 동안 alginate와 mannitol로부터 약 26g per 리터의 에탄올을 생산할 수 있었고, 그때 이 생산성이 굉장히 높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비슷하게 2,3 butanediol에 대해서도 생산을 해봤는데 굉장히 높은 생산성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또 라이코펜에 대해서도 이제 E. coli 대비 높은 생산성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앞서 얻은 결과들은 그 배지에 정제된 alginate랑 mannitol을 넣어서 얻은 결과인데, 해당 결과는 실제 조미료로 파는 다시마 가루를 배지에 넣어서 얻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별도의 전처리를 하지 않고 바로 넣어줘서 culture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E. coli 대비해서 1.6배 가량 높은 생산성을 보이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alginate 활용에 대한 선행 연구와 비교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빨간색과 초록색이 앞서 설명한 introduction에서 설명한 그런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파란색이 저희가 얻은 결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alginate 조건에서 키웠을 때의 성장 속도와 에탄올 productivity가 선행 연구 결과에 비해서 굉장히 높은 것으로 확인돼서 해당 균주를 갈조류 기반 미생물 공정의 플랫폼 균주로 충분히 활용할 수 있을 것이라는 생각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희 연구실에서는 이 Vibrio sp dhg를 활용한 여러 가지 연구를 수행을 하고 있는데요. 먼저 이 균주가 갈조류 탄수화물을 빠르게 대사할 수 있다는 점을 활용을 해서 제가 했던 것보다 더 많은 이제 생산 모듈을 개량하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새로운 합성생물학적 도구를 개발하고 genome scale analysis도 계속 수행을 하고 있고요. 시간 관계상 제가 발표를 하진 않았지만 저는 해당 균주가 가지는 균주 자체로서의 전반적인 대사 속도가 빠르다는 점을 활용을 해서 갈조류 바이오매스뿐만 아니라 농업 부산물 바이오매스 혹은 식품 가공 부산물 바이오매스를 효율적으로 활용하기 위해서 DHG 균주를 엔지니어링하는 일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지도 교수님이신 정규열 교수님과 서울대학교 서상우 교수님께서 많은 조언을 해주셨고요. 그 외에도 이제 많은 연구원들과 같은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연구실 구성원들에게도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발표 감사합니다. 혹시 청중에서 질문 있으신가요? 네, 여기 앞에.
아, 안녕하세요. 발표 잘 들었습니다. 그 앞에 말씀하셨던 내용 중에 CCR이 안 걸려갖고 혼합당 동시소모가 원활하게 잘 이루어지는 균주라고 말씀을 해주셨었는데, 사실 저희가 혼합당 동시소모가 원래 잘 안 되고 항상 모든 균주가 glucose를 선호해서 동시소모하려고 여러 가지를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근데 이 균주는 어떠한 유전적 특성 때문에 이 동시소모가 그렇게 원활하게 잘 이루어질 수가 있었는지, 혹시 그것에 대해서 밝혀진 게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이제 CCR이 생기는 주요한 원인이 박테리아에서는 아마 PTS, 그러니까 phosphotransferase system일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근데 여기서 동시대사가 가능했던 당류가 mannitol이랑 alginate였는데, mannitol이 아마 이제 다른 균주에서는 PTS를 통해서 대사가 되지만 해당 균주에서는 PTS를 통해서 대사가 되지 않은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제가 제대로 분석을 해보진 않아서 모르겠지만 alginate가 PTS에 의한 그런 regulation을 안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뭐 자세히 알아본 건 없어서 조금 더 알게 되면 말씀을 <laughs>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으세요? 그 마지막 부분에 조미료로 이제 보여주셨는데요. 결과가 아주 좋습니다. 근데 궁금한 점은 조미료의 몇 퍼센트가 원료가 될 수, 그러니까 부산물이 같이 섞여 있을 텐데, 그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너무 좋은 건 좋은데 궁금해서요.
네.
그런 영향을 또, 네.
제가 쓴 조미료의 chemical composition을 제대로 분석을 해본 적은 없지만 일반적으로 갈조류에 대해서 알려진 이제 composition은 한 50%에서 60% 정도가 carbohydrate로 알려져 있고요. 나머지는 뭐 lipid, protein, 그리고 ash 뭐 이렇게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서 한 반 정도를 저희가 좀 쓰지 않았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더 질문 없으시면 큰 박수로 발표 감사드립니다.